자, 고개 한번 다시 쭉 숙여볼게요. 이번 더 내려갈 수 있을까? 더 숙여보세요. 더, 둘, 셋, 넷, 다섯. 요거는 좀 어때요? 처음이랑 비교했을 때.
많이 편해졌어요.
그죠? 많이 편해지죠?
네.
뒤로도 쑥. 얘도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보세요. 등까지 갈 수 있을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바로 얘는 어때요?
얘는 많이 편해졌어요.
예, 얘는 훅 넘어가죠. 뒤로.
네네.
저쪽 회전. 둘, 셋, 넷. 어깨가 보입니다, 이제.
네, 네.
그죠? 반대쪽 회전.
신기하네요.
네, 얘도 좀 보이죠, 이제.
네네.
아까 어깨선 못 갔었거든요. 가잖아요. 여기까지 가잖아요.
네. 신기하네요.
네, 요렇게 합니다, 저는.
네.
그래서 지금 목이 아프시다고, 목이 제일 불편하다고 했잖아요.
네.
목 아프신 것 때문에 병원 진단 혹시 받아보신 게 있어요? 병원 진단, 치료, 뭐 기타.
지금은 없어요. 예전에.
예전에.
예전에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뭐 거북목 일자 뭐.
예, 거북목 일자 뭐 그런 얘기 하셔가지고, 뭐 물리치료 몇 번 받고요. 허리는 약간 좌골신경통 있는 거 있어요.
치료 받으시고 나서 좀 호전도가 좀 있었어요?
네, 그때만.
어때요?
네.
그럼 하루 이틀 지나면 다시 아프신 거예요?
아니, 그때도 낫고 또 이제 좀 일정 시간 지나면 또 아프고, 그거는 많이 났어요.
좌골신경은?
그때 좀 치료 좀 받아, 약물 치료 이런 거 좀 받았었어요.
약물 치료?
네, 20대 때.
약물은 이제 뭐 경고 아니면 주사.
주사.
주사. 그러고 나서 다시 이거는 재발 안 되셨나요?
네. 근데 이제 가끔 아프긴 해요.
괜찮으시고, 가끔 아프시긴 하시고, 완전히 좋아진 건 아니시죠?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숙였다가 일어날 때 갑자기 삐끗하는 느낌, 그런 게 이제 가끔 들고요. 지지난주에 삐끗 한번 허리.
허리.
네. 근데 그 다음에 한 주 지나서 좀 낫는데 목이 왔어요, 지금.
자, 우선은 뼈잖아요.
네,
얘는 죽은 사람이잖아요. 자기 스스로 절대 움직일 수가 없어요.
네,
여기 위에 근육이라는 아이가 얹혀져 있어서 얘가 뭐 팔이든 가슴이든 다리든 수축 이완을 하면서 얘가 움직이는 거예요.
네,
운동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럼 얘가 만약에 틀어졌다, 거북목이 됐다. 그러면 얘가 틀어진 걸까요? 얘네들 때문에 틀어진 걸까요?
얘네,
예, 얘네들 때문에 틀어진 거예요. 그래서 뼈를 어떻게 된다라기보다는 근육이 만약에 얘가 이제 이렇게 앞으로 거북목이 뭐 이렇게 됐을 거잖아요.
네,
그러면 앞쪽에 잡아당겨주는 아이들은 되게 단축이 되어 있을 거고, 뒤에서 잡아줘야 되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반대로 늘어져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앞으로 나가서 뒤로 못 오는 거겠죠.
네.
그러면 앞에서 뒤에서 힘의 비율이 1대1이었을 때는 통증 없이 균형을 잡고 생활하실 수가 있는데 그 비율이 깨지게 되면 내가 그 반대 방향으로 몸을 움직일 때 제한이 걸리면서 통증이 걸리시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래서 만약에 이제 뭐 여기다가 뭐 주사를 놨다, 뭐 약을 먹었다 라기보다는 내가 앞, 뒤, 좌우의 근육의 밸런스가 정확하게 맞춰져 있는지에 대한 어떤 체형 교정 이런 부분들이 우선시 되어야지 통증은 없어진다는 거죠.
네.
근데 걔네들이 개선되지 않고 그냥 뭐 주사나 약물로 내가 몸에서 신호를 보내준 통증을 가린다면 나중에는 더 아픈 신호를 보내도 알아채지 못하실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리고 반대로 어딘가 이상이 있어도 뇌에서 거기다 통증을 안 보내요.
음.
왜냐하면 통증을 줬는데 통증 준 부위를 어떻게 하지 않고 그냥 약으로 가렸어요.
음.
치료제가 아닌 뭐 진통제라든지 뭐 소염 진통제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제 신경 차단 주사라든지 어떤 이런 걸 맞았을 경우에는 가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얘랑 얘랑 네트워크를 해서 여기 이상했어, 너 거기 움직이면 안 돼. 그래서 아픔을 주면은 좀 덜 움직이잖아요. 또 원래 병원에 가면은 일정 시간을 쉬게 되면 괜찮아져요. 정답이에요.
네.
근데 일상생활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걸 하기 위해서 주사를 맞는다든지 약을 드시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그게 이제 반복이 되면은 뇌에서 여기를 읽지도 못하고 명령도 못 내리고 크게 아팠을 때 알아챌 수 있어요.
음.
그건 알고 계셔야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한 군데가 아팠어요.
음.
그러면 이제 얘랑 여기가 아팠어요. 그러면 이 각 근육들이 다 얽혀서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음.
그럼 얘가 만약에 단축이 되어 있으면 얘랑 연결되는 아이들 같은 경우도 단축이 되어 있을 거예요.
네. 네. 음.
그죠? 그럼 이제 얘가 이제 이상이 있었으면 어느 아이들도 긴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얘가 좀 나아지게 되면 또 반대로 넘어가요. 또 반대로 넘어가서 이렇게 타고 다니면서 아파요, 몸이.
음.
그래서 한 군데라도 처음에 시작이 되셨으면은 걔가 완전히 깨끗하게 좋아지지 않는 한 얘로 인해서 다른 아이들한테 통증을 계속 유발시킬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좌골신경이라는 거는 이게 이제 좌골뼈인데요.
네.
이 좌골 결절이라는 뼈에 이렇게 이제 근육들이 이렇게 있어요.
네.
이 근육들 사이로 이런 큰 신경들, 이게 좌골신경이거든요.
네.
큰 신경 다발이 내려가는데 좌골신경이 걸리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얘를 깔고 앉아서 오랫동안 일을 보시는 분들, 좌식 생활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큰 신경 다발이 하체를 담당하는 아이들이에요.
음. 음. 음.
얘가 눌려 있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관이 가야 되는데 이 관이 우리 그 플라스틱 빨대 눌러놓은 것처럼 눌려져 있어요.
음.
그러면 얘네들을 지배를 해야 되는데 신경이 지배를 못하게 되면은 저리거나 마비가 오거나 통증이 오거나.
음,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오랫동안 좌식생활이 왔을 때 눌려서 짜부돼서 온 통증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정상화 되려면은 근육을 풀어줘서 스트레칭을 한다든지 어떤 이런 부분들이 업무 전후가 꼭 필요한 거겠죠. 안 아프려면. 운동선수들이 운동 들어가기 전에 스트레칭, 운동하고 나서 스트레칭, 그 다음에 내 기능이 좀 더 좋아지기 위해서 또 어떤 재활훈련 이런 걸 하잖아요.
음,
그게 안 되면 얘로 인해서 나머지 위 아이들도 다 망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근본적인 부분이 해결이 되지 않으면 약이나 어떤 이런 부분들은 별 의미가 없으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자, 이렇게 서주실 거고, 자, 이렇게 서주실 거고, 이쪽 앞에 보실 거고요.
네.
자, 오늘은 저희가 수요일마다 무료 자가치료 어디 어느 부분이 문제가 있다, 또 이런 부분들 좀 저희가 약간 피드백을 드리고 이런 것들을 저희가 진행을 하고 나머지는 좀 바빠서 저희가 도저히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경험해 보시고 그 부분이 가능하시면은 조금 더 어떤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을 주셔도 됩니다.
음, 네. 네.
오늘은 목 아픈 것만 하나만 체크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때도 목이 불편하시다.
지금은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자, 고개 앞으로 숙여볼게요. 자, 이렇게 숙일 때 불편하다.
좀 많이 불편해요.
뒤에서 막 쫙 잡아당기는 거, 덜 늘어나는 느낌.
네. 네.
더 숙여볼게요.
아, 네.
더 숙이면 통증 와요. 오케이, 중립. 자, 이번에는 반대로 뒤로 넘어가 볼 거예요. 쭉. 자, 원래는 턱 이마가 수평이어야지 되는데, 그죠? 지금 수평이 안 돼요.
네.
한 15도, 45도 만드는 것 같아요. 일단 뒤로 넘어갈 때 얘는 어디가 더 불편해요?
똑같은, 네네.
똑같은 위치가. 오케이, 바로. 그러면은 얘가 늘어나지도, 그죠?
음,
수축되지도 못한 이렇게 다 고립되어 있는 아이로 바뀐 거예요. 왜냐하면 이 상태에서 모니터를 계속 쓰니까 근육이 수축이 안 수축이 아닌 딱 굳어있는 자세로 뭔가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자기 기능을 잃어버린 거예요, 지금은.
음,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럴 땐 아픈데 이럴 때 쑥 넘어서 안 아프대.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늘어나는 것만 문제가 있는 분들.
음,
반대로 자, 이럴 때보다 이럴 때 아픈 부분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수축에 문제가 있는 분들. 근데 지금 두 개 다 걸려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자, 고개 중립에서 고개를 오른쪽으로 회전.
이렇게요?
자, 이때도 통증 있는지 보세요.
조금 있어요.
오케이. 반대쪽도 볼게요.
이쪽은 있어요.
네. 자, 지금 가실 때 저 보세요. 얘가 갈 때 안 가니까 얘를 같이 갔어요. 얘는 의미가 없어요.
음,
자, 얘 가동 보면 봐야 되는 거, 그렇죠.
아, 이렇게?
어깨 움직이지 말고. 자, 그렇죠. 반대쪽. 좀 더 벌리지, 아까보다.
네.
몸이 따라가는 것보다. 그러면은 지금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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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걸리는 거, 회전까지 걸리시는 거예요.
음,
요거만 일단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사는 하루에 3끼 다 섭취를 하시나요?
네.
아침
아침 그냥 간단히 바나나 뭐 이런 거.
간단히, 바나나 간단히. 보통은 그렇게 드셨어요?
뭐 그냥 간단히 빵 조금 먹거나.
아, 그러셨어요.
네.
그 다음 점심은요?
점심 그냥 일반적으로 바깥에서 먹는.
아, 밖에서, 집에서 안 드시고 외식.
네. 네네.
그 다음 저녁은요?
반은 집에서 먹고 반은 외식하고.
아, 저녁도 밖에서 아니면 집에서?
네. 반반.
반반.
네.
취침은 보통 몇 시에 주무세요?
12시 정도.
12시 정도에. 아침에 기상은 7시.
7시.
중간에 깨세요? 아니면 푹 주무시는 편이에요?
한 세네 번 깨는데 하루도 안 빼고 꿈을 꿔요.
3번. 네, 하루도 안 빼고 꿈을 꾸신다.
네.
그리고 이 3번 깰 때 화장실을 가셔야 된다. 소변을 누러.
어, 한 번 정도.
한 번 정도. 그리고 한 번도 안 빼고 꿈을 꾸신다고 했잖아요.
네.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꿈이 긍정적인 꿈을 꾼다, 부정적인 꿈을 꾼다. 평균적으로.
부정적인 꿈을 꾸죠.
네. 그럼 평상시에 본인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신다는 거고, 삶에.
음,
그리고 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조금 더 이제 병원에서 어떤 이제 상담이나 진료를 받아보신 분들 중에 좀 약간 우울증 성향이 있으신 분들이 마찬가지로 꿈을 자주 꾸고요.
음, 음,
그 꿈에 부정적인 현상이 많이 나타나면 좀 내가 우울증이 있다라고 보통 이제 판단들을 합니다.
음, 음.
근데 그런 거 없이 좀 늘 좀 약간 좀 편하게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꿈도 좀 약간 긍정적인 거 꾸거든요.
근데 꾸고 나서 생각이 안 나는 거는 꿈을 꿨는데, 네.
아, 뭐 그런 거는 괜찮은 건데 꿈을 꿨는데 되게 심각하게 좀 뭐 그냥 현실에 있었던 일처럼,
어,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냥 어디를 막 계속 돌아다녀요.
근데도
계속.
좀 약간 긍정적인 부분은 아닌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면서까지 약간 스트레스가 이어지시는 거잖아요.
네, 그냥 좋은 건 아닌 것 같고. 음,
그러니까 일상생활에 가졌던 부분들이 꿈에서 연장선이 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우선 한번 볼 건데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팔, 저쪽도 팔, 요거만 관리해서 오장육부랑 뇌랑 그다음에 근골격계까지 관리를 해요.
음,
뭐 이런 걸 받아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래서 한번 볼게요. 신장 기능 괜찮으세요? 콩팥?
별 모르겠어요.
자주 붓는다. 아침 저녁으로 좀 붓는다.
다리가 많이 부어서 그래요.
다리가 많이 부어요.
네.
그러니까 발목 다리 쪽이 붓는다는 거는 신장이 안 좋아도 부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생리는 정상적으로 잘 하신다? 생리 문제가 있다.
어, 그 아레나 하고 있어가지고. 뭐지? 이게 뭐더라? 미레나.
미레나, 하신 지 오래되셨어요?
네. 한 5년 됐어요.
5년 됐어요.
자, 호르몬제를 삽입시켜서 지속적으로 나의 정상적인 여성 호르몬 시스템을 약간은 차단하는 역할을 하죠. 한 달에 한 번씩 여성 호르몬이 이렇게 어떤 사이클을 가지고 배란도 해야 되고, 배란에서 만나지 못하면 나와야 되고, 그걸 하면서 여자들 같은 경우는 혈액이라든지 피부나 이런 것들이 한 달에 한 번씩 로테이션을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못하게 하는 거잖아요. 있어요. 그래서 지금 미레나 한다고 했죠. 자, 미레나 네이버에다 치셔가지고요.
네.
유튜브에 치면 요즘 다 나오잖아요. 다 쳐보세요.
음,
기본적으로 알고 하세요. 그리고 스테로이드제를 지속적으로 몸에 삽입시켜 놓은 거예요.
음.
그럼 여러 가지 문제가 오세요. 그것 때문에 오시는 분들 되게 많고, 그것 때문에 좀 더 심각해지는 분들도 있어요.
아, 그래요?
안전한 임신을 막으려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 살짝 일단은 다 나왔습니다.
음,
자, 일단 한번 볼게요. 심장이 약간 좌측으로 약간 이렇게 쏠려 있잖아요. 중앙에 살짝 좌측으로 있어요.
음,
그러니까 위에 심장이 위로 펌프질을 할 때 이렇게 올라가는 배관이 있는데, 이 배관에서 목 앞에 전면, 중앙, 후면으로 해서 이렇게 경동맥이라는 아이가 올라가요. 그럼 얘가 심장이 펌프질을 할 때 몸 밑으로도 내려가겠지만은 머리에 정확하게 좋은 혈액을 좌우 똑같은 100% 혈액을 공급을 해줬을 때 뇌는 우리 몸을 컨트롤한다고 하거든요.
음,
그런데 혈액이 잘 못 올라가고 어딘가가 막히고 어딘가에 문제가 생겼어. 그러면 뭐 뇌경색, 뇌출혈, 뭐 이거 더 가서 중통 해서 뭐 사망 이렇게 가잖아요.
음.
그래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동맥도 중요하지만 머리로 올라가는 동맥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상태에 문제가 생겨도 지금처럼 이제 꿈에 문제가 일어나든지 아니면은 하루 종일 있는 데 있어서 어떤 내 몸 회복이 좀 덜 된다든지 얘네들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체크를 한번 해볼 건데요.
네.
자, 여기 위쪽으로 혈관이 다녀요. 제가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 여기 아픈지 한번 보세요.
아파요.
자, 얘랑 반대쪽도 똑같은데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그냥 근육만 있고 속에는 폐. 자, 얘랑 좀 세게 문질러 볼게요.
음, 음,
반대쪽으로 피부. 여기서는 동맥이 올라가요. 얘랑
음. 왼쪽이 조금 아파요.
얘랑 확실히 아프죠? 아프죠, 여기 확실히.
네. 이게 아파요.
아프죠? 여기서 혈관이 올라가는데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은 흉쇄 유돌근이라는 아이가 목을 앞으로 빼기도 하고 뒤로 넣기도 하는 역할을 하고 좌우로 기울기까지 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 안에 또 근육이 또 있어요.
음,
자, 그 사이로 이렇게 세 파트로 경동맥이 올라가거든요. 근데 어느 한쪽으로 좀 약간 고개가 살짝 이렇게 기울어진다든지 하면 근육이 위축이 되면 혈관을 좀 누르겠죠. 그러면은 그쪽 파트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음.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 자, 얘랑 얘랑 얘가 더 아파요?
네.
얘랑 얘랑 얘가 확실히 더 아파요.
음, 네.
자, 그러면 제가 두 군데만 체크 한번 해볼게요. 자, 호흡은 들이쉬고 내쉬고 편하게. 10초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우리 몸의 주 동력을 담당하는 심장이 자기 기능을 못하면 머리 쪽으로 혈액을 잘 못 올려주실 거고, 그러면 머리에서 몸을 컨트롤해야 되는데 컨트롤 100% 못하면 몸이 아프거나 회복이 잘 안 되거나 이런 문제들이 생깁니다.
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군데만 더 해볼게요. 힘 살짝만 빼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세 군데를 눌러봤는데 심장이랑 목줄기 두 군데를 누른 거예요.
음,
근데 뭐 한약적으로 보면은 뭐 혈자리라고 볼 수도 있고, 제가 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약간 반사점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음,
얘랑 거기랑 연결되어 있는 자리. 자, 이렇게 해놓고 아까 체크했던 데 한번 확인 한번 해주세요. 아까랑 똑같이 아픈지 좀 텐션이 떨어졌는지 볼게요.
음. 조금 대답해.
목도 한번 만져볼게요.
어, 네.
여기가 더 아파요 지금. 자, 이렇게 잡고 있고 이렇게 되는 아이가 이렇게 되죠.
음,
균형이 반대로 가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심장에서 펌프질하는 아이가 이쪽에서 조금 막혀서 머리에 정확하게 못 올라가서 통증을 줄 수 있어요. 그럼 이 두 가지가 풀리면은 머릿속에 살짝 혈액이 정확하게 올라가겠죠.
음,
하고 나서 고개 테스트, 고개 앞으로 숙여보세요. 쭉 숙여보세요. 숙일 수 있는 데까지 숙여보세요. 아프고 뒤로도 넘어가 볼게요. 쭉. 아까보다 더 보지 않을?
좀 여기가 좀 편해졌어요.
그렇죠. 조금이 아니라 더 올라가고 있어요.
네.
턱이랑 이마랑 거의 좀 요 정도까지. 앞으로 한 번만 더 숙여볼게요. 이때는 뒷목 쫙 잡아야지.
음,
뒤로 한번 넘겨볼게요. 쭉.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보세요. 얘는 지금 많이 올라갔어요.
네.
오케이, 바로. 요 두 군데하고 목이 뒤쪽에서 좀 올라가는 쪽은 좋아졌어요. 그죠?
음,
제가 목은 안 만졌어요, 지금요.
네.
이쪽도 한번 볼게요. 얘랑 반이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잘하시고 살짝 힘 빼보실 거예요. 오케이. 얘도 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피로가 누적이 되면 장기 중에 어떤 게 안 좋죠? 간.
간이요?
네. 심간, 심장이랑 간. 자, 다시 고개 앞으로 숙여볼게요. 아까보다 조금 더 숙여지죠?
네.
뒤로 넘겨볼게요. 넘겼을 때까지 가보세요. 앞으로 한 번만 더 숙여볼게요. 바로. 그럼 지금 심장, 목, 간, 목자리만 해서 여기 올라가는 것 조금 개선시켰더니 얘가 근육이 지가 알아서 풀려요. 왜 풀렸냐면은 머리가 이제 잘 받으니까 관리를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 몸의 자가 면역이 스스로 내 몸을 관리할 수 있는 면역체계가 있다고 하잖아요. 얘가 100으로 먹고 살았을 때 얘가 그거를 관리를 해요. 근데 올라간 아이가 조금이라도 끊기게 되면은 내 자가 면역이 떨어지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얘가 내 몸을 다 통제를 하거든요. 근데 그 길을 살짝 열어드리니까 지금 목이 움직이잖아요.
음,
그죠? 고개 저쪽으로 회전도 한번 해볼게요. 아까보다 많이 돌아가요.
음,
반대쪽 회전.
음. 좀 편하네요.
그죠? 아까보다 많이 편안하죠? 자, 이제 얘가 가장 큰 리스크가 될 수도 있어요.
음,
얘하고 한 번 더 확인해 볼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조심하고 쳐다볼게요. 꼭 검색을 해보세요.
음.
스테로이드 있어요. 스테로이드. 연고에 조금만 들어가도 내 몸에 안 좋은 영향을 준다고 하잖아요. 자가면역 쪽이에요.
아, 아파요.
잘하셨어요. 자, 반사점이라고 했잖아요. 걔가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얘를 누르면 쟤들이 더 아플 수도 있어요.
음,
자, 이 상태에서 숨쉬기 한번 크게 해주실 거고, 한 번 더 크게. 고개 한번 다시 숙여볼게요. 숙일 데까지. 아까보다 더 내려가죠?
음, 음.
그죠? 뒤로 넘겨볼게요. 쭉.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보세요. 쭉. 이제 하늘이 다 보여요.
네, 네.
그죠? 목 뒤에 꽉 하고 뭉치던 건 어때요? 아까 처음이랑 비교해보세요.
처음보다 좀 부드러워졌어요.
네.
아직 아프긴 한데, 네.
많이 부드러워졌죠. 그래도 회전도 한번 다시 해볼게요.
얘는요.
여기도 좀 편해졌어요.
편해졌고 반대쪽.
아, 얘도 좀 편해졌어요.
그러면 요거 두 군데 눌러주고도 더 편해졌어요.
그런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얘 때문에 그럴 거라고도 말씀을 드리고 미리 또 입에 한번 눌러드렸잖아요. 네.
아, 빼야겠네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오, 아파. 아니, 왜 여기가 아프죠?
제가 반사적이라고 했죠. 그죠? 얘를 누르는데 얘가 더 아파야 되는데, 그죠? 엉뚱한 데가 아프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같이 아파요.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잘하셨어요. 쭉 한번 볼게요. 살짝 빼주시고, 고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허리가 망가지면 허리 주변이랑 다리가 마비 오는 정도. 그죠?
네.
목이 망가지면 어떻게 될까요? 머리가 망가져서 돌아가시거나
아이고.
몸뚱아리가 다 말을 안 듣거나.
아,
그러면 허리가 중요해요? 목이 더 중요해요?
목이 더 중요하네요.
목이 더 중요해요. 앉아서 일할 때 허리보다 목이 훨씬 더 망가져요. 특히 모니터 보실 때.
음, 아,
아직은 그래도 50대 전이시잖아요.
네.
근데 갱년기 오시면 한 번에 얻어 망한다고 얘기들을 하세요. 지금 이렇게 아픈 게 지금은 조금은 버틸 수 있는데 그때 가면 버티지 못할 정도가 되실 수도 있어요.
네.
미리미리 관리하세요.
어, 음,
미리미리. 40대 관리 잘 하시면 50, 60대를 편하게 사실 수 있어요.
음. 아,
여덟, 아홉. 잘하셨어요. 숨쉬기 한번 하시고 한 번 더 크게 숨쉬기. 그렇죠. 자, 고개 한번 다시 쭉 숙여볼게요. 이번 더 내려갈 수 있을까요? 더 숙여보세요. 더, 둘, 셋, 넷, 다섯. 요거는 좀 어때요? 처음이랑 비교했을 때.
많이 편해졌어요.
그죠? 많이 편해지죠?
네.
뒤로도 쑥. 얘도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보세요. 등까지 갈 수 있을까요? 둘, 셋, 넷, 다섯. 바로 얘는 어때요?
얘는 많이 편해졌어요.
얘는 훅 넘어가죠. 뒤로.
네네.
저쪽 회전. 둘, 셋, 넷. 어깨가 보입니다, 이제.
네, 네.
그죠? 반대쪽 회전.
신기하네.
네, 얘도 지금 보이죠, 이제.
네네.
아까 어깨선 못 갔었거든요. 가잖아요. 여기까지 가잖아요.
네.
신기하네요.
네, 이렇게 합니다, 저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우선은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심, 목, 얘가 펌프질을 해서 올려야 되는 쪽에 문제가 있어서 아까 그거 하고 나서 반응이 좋았었어요.
네. 네.
그죠? 그 다음에 간, 목.
음,
그러니까 누적된 어떤 이제 피로가 간을 지치게 하잖아요.
음,
걔가 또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경동맥을 문제를 주거든요.
음,
걔 하고 나서 조금 더 호전도가 있었어요.
음.
그리고 세 번째 눌렀던 게 어디 눌렀었죠?
세 번째.
요거 눌렀어요.
아, 여기 눌렀어요?
이게 어디라고 했어요, 이거? 자궁.
모르겠어요. 아, 자고, 여기 자고.
지금 이제 하시고 계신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몸에서 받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내 기본체에서 뭔가가 들어온 거잖아요.
음,
그것도 그냥 어떤 플라스틱 하나가 들어온 게 아니라 약물이 포함된 아이가 들어온 거잖아요. 그러면은 나는 걔를 좋아할까요?
음,
네, 엄청나게 걔를 밀어내려고 할 거예요.
음,
우리 여기 가시 하나 딱 하나 박혀 있어도요, 온 신경이 다 여기로 가거든요. 근데 약물이 묻어있는 아이가 들어와 있으면 몸은 걔를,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은 머리가 우리 몸을 각 1대1대1대1대1로 관리를 해요. 하는데 어딘가에 딱 문제가 생겼어. 그러면은 나머지 좀 관리 안 해도 되는 아이들 좀 끈 다음에 얘를 몰아서 관리를 해요.
음, 음,
이해하셨죠? 근데 뭔가가 좀 센 게 들어와 있어. 그러면 다 끄고 여기를 관리를 해요.
구선생의 약이 되는 지압 목 아플 때 반사점 지압을 순서대로 25초씩 따라하면 목통증이 없어진답니다.
얘를 어떻게 해버리려고 해요. 그러면 어깨가 아프거나 목이 아프거나 허리가 아프면은 걔도 가서 혈액이 가서 걔를 어떻게 케어를 해야 되잖아요. 그 능력이 떨어지시는 거예요.
음, 음,
이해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체크해드리고 이렇게 좋아지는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음,
근데 이게 이제 반복돼서 얘네들 기능이 좋아지면 내 몸이 완전 케어가 되겠죠.
음,
여기서 중요한 거는 현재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리스크를 제거를 하셔야 돼요.
음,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했는데 걔가 또 줘요.
음. 네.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신기하죠?
신기하네요. 네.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구선생의 약이 되는 지압에서 주부들이 목과 어깨가 아픈 이유는 위장과 간의 기능에 문제가 있을 때, 특히 위장장애로 식도의 기능이 제한될 때 목이 뻣뻣하고 움직일 때 아프답니다. 지압점을 순서대로 25초씩 하루 3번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해주면 즉시 편안해진답니다.